또 2 더하기 4는 또, 아유, 잘하네. 또, 우와, 또, 우와, 아유, 잘하네.
여도.
자, 여기 9 더하기 4는 뭐였지? 아까 배웠지요?
히, 이.
9가 하나 10 되려면 하나 줬지, 그치?
히, 암.
3 쓰고 10은 여기다 1 쓰는 거야. 또 여기 3 쓰고, 아니 여기 3 쓰고.
아니에요.
그러면 이제 요거 3 더하기 8은 뭐 했었어요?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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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.
3 더하기 8.
하나, 이, 팔.
3 더하기 7이 뭐였었지?
시.
그럼 얘는 11인데 하나 더 생겼어요.
예.
11에다 1 또 있으면 뭐지?
이, 이.
그럼 2만 쓰는 거야. 여기는 1 쓰고. 그 다음에 또 요거 여기다 쓰고 3 쓰고 2 쓰고 여기 아까 올라간 거 1 쓰고 여기 또 1 쓰고 여기 2 더하기 2는 4에다가 요거 더해야 되는데.
5.
잘하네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
어디 마?
자, 6 더하기 5는 뭘까요?
히티.
아니, 여기 5 더하기 6이 뭐야?
히티.
11, 1만 쓰는 거야. 1. 10은 여기다 썼으니까 지우고 됐다. 놔둬요. 이제 여기 우리 잘하는 거 9 더하기 7 나왔다. 9 더하기 7.
이두.
16에다 하나 더해서 16에다 하나 커져야지.
우.
이거 1이 또 있으니까.
티.
7 쓰고 얘는 1 쓰고.
1, 2, 2, 티.
그렇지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어? 3학년 거 어려워요? 안 어려워요?
안
어려워요. 너무 쉬워요. 대신에 이제 이거 연습을 좀 더 많이 해서 선생님이 안 도와줘도 팡팡 나오게 해야 돼요.
네.